안녕하세요. 오늘은 당뇨와 고지혈증을 동시에 잡는 음식 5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당뇨병과 고지혈증은 많은 중장년층이 함께 겪는 대표적인 대사질환입니다. 이 중 하나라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혈관 건강이 크게 악화되고 두 질환이 동시에 있으면 심장질환이나 뇌졸중 같은 위험이 훨씬 커집니다. 특히 두 질환은 초기에 특별한 증상이 없어서 방심하기 쉽고 무심코 먹는 식습관 때문에 빠르게 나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식단 관리입니다. 혈당과 지질을 함께 조절할 수 있는 음식을 똑똑하게 고르는 것이 핵심입니다. 먼저 왜 당뇨와 고지혈증이 함께 생기는 걸까요? 이 두 질환은 모두 몸의 대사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때 생깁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면 혈당이 잘 조절되지 않고 같은 이유로 간에서 중성지방이 많이 만들어지면서 혈당과 혈중 지방 수치가 함께 올라갑니다. 즉, 원인이 비슷하기 때문에 식이요법도 같은 방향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두 질환을 함께 잡는 대표적인 음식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귀리입니다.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소화 과정에서 점액처럼 작용해 탄수화물 흡수를 늦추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한 장에서 콜레스테롤 흡수를 줄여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아침 식사로 귀리 반 컵 정도를 물이나 두유에 불려 먹고 설탕 대신 견과류나 계피가루를 곁들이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연어, 정어리 같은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혈중 중성지방을 줄이고 혈관 염증을 완화시켜줍니다. 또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주 2회에서 3회 정도 구이나 찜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튀기지 말고 에어프라이어나 오븐을 사용하면 더 건강합니다. 양념은 최소화해서 염분 섭취를 줄이세요. 세 번째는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당분이 거의 없고 불포화 지방이 풍부해 혈중 콜레스테롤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가 많아 혈당이 갑자기 오르는 것을 막고 포만감을 유지해 과식을 예방해줍니다. 하루 반 개 정도를 샐러드나 통밀빵 위에 얹어 먹으면 좋습니다. 다만 열량이 높기 때문에 너무 많이 먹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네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피스타치오 같은 견과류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는 건강한 지방 공급원입니다. 식이섬유와 미네랄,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호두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들어있어 중성지방 조절에도 좋습니다. 하루 20에서 30g, 아몬드 기준으로 15알에서 20알 정도가 적당합니다. 무염 제품을 선택하고 요거트나 샐러드에 곁들이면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콩류입니다. 두부, 검은콩, 병아리콩은 식물성 단백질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이소플라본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복합탄수화물이 포함돼 있어서 혈당이 천천히 오르도록 합니다. 하루 한 끼 정도는 콩밥이나 두부구이, 병아리콩 샐러드로 대체해보세요. 기름이나 간장을 많이 넣지 않고 담백하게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나 고지혈증 초기에는 약물보다 식습관과 생활습관 관리가 훨씬 중요합니다. 특히 두 질환을 함께 관리하려면 다음 원칙을 기억하세요. 첫째, 단순당과 정제탄수화물, 트랜스지방, 가공육은 피하기. 둘째, 물을 충분히 마시고 식사 후 가벼운 산책하기. 셋째, 식사는 규칙적으로 하고 과식과 야식은 금지하기. 넷째, 주 3회 이상 유산소 운동 병행하기. 정리해보면 귀리는 혈당을 안정시키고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합니다. 등푸른 생선은 중성지방을 낮추고 혈관 염증을 줄입니다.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과 식이섬유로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함께 관리합니다. 견과류는 좋은 지방과 풍부한 영양으로 혈관 건강을 지켜줍니다. 콩류는 식물성 단백질과 이소플라본으로 두 질환 모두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하루 한 끼라도 이런 음식들을 중심으로 식단을 구성해보세요. 식단은 곧 몸의 상태를 바꾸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혈당과 콜레스테롤 두 가지를 동시에 잡는 일. 오늘부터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